여러분, 혹시 어르신 일자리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세요? 그냥 시간 때우기, 용돈 벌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 땡. 오늘 제가 아주 기가 막힌 정보를 가져왔거든요. 바로 시니어들의 재능을 제대로 활용하는 일자리, 즉 시니어 재능활용형 일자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한마디로 경험과 지혜가 풍부한 시니어들이 자신의 전문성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일자리를 말해요. 단순 노무직이 아니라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오랜 경력의 베테랑 강사님이 온라인 강의를 하거나 은퇴한 아이티 전문가가 후배들을 위한 멘토링을 하는 거죠. 와, 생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자, 그럼 이런 일자리가 왜 중요할까요? 첫째, 시니어들의 삶의 질을 확 높여줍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 이상으로 사회에 기여한다는 자긍심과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거든요. 게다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를 통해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 둘째, 사회 전체적으로도 엄청난 플러스 효과가 있습니다. 시니어들의 풍부한 경험과 지식이 청년 세대에게 전수되면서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기술 개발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마치 마법 같죠? 셋째, 기업 입장에서도 good, good입니다. 숙련된 시니어 인력은 기업의 생산성을 높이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게다가 시니어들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조직 문화에도 활력을 불어넣는답니다. 그럼 시니어 재능활용형 일자리의 종류는 뭐가 있을까요? 정말 다양해요. 아이티 교육, 컨설팅, 문화예술, 사회복지 등등. 특히 최근에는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일자리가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온라인 플랫폼에서 강사로 활동하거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시니어들도 있더라고요. 시대가 변해도 역시 사람은 경험이 중요해요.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시니어 재능활용형 일자리는 단순히 노인 일자리가 아니에요. 우리 사회의 미래를 밝히는 희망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망설이지 말고 여러분의 재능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그리고 우리 모두 시니어들의 멋진 도전을 응원합시다. 아자아자.